안녕하세요, 산호.
보호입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셨나요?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저는 여러분께 처음 인사드렸던 그날이 생생해요. 그날은 춥고 눈 오는 날이었는데 벌써 봄이 찾아오고 있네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집콕놀이의 고수인 이웃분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포호씨, 오늘은 어떤 주제의 집콕놀이를 이웃분들이 준비해 주셨다고 했죠?
이번 주제는 아크릴을 이용해 문구와 그림을 새겨 만드는 아크릴 무드등입니다.
와우! 기대돼요! 우리 같이 보러 가요.
첫 번째 집콕놀이 고수는 김유림 학생입니다.
자, 자기소개해 봅시다. 이름 얘기해 주세요.
김유림.
나이는?
이 학년.
나이.
응?
나이.
아, 이 학년.
나이.
아홉 살?
어떤 방법으로 아크릴 무드등 만들기를 하고 있어?
어, 먼저 이거 깎은 다음에 색칠을.
어, 드로잉 펜으로 긁고 그 다음에 펜으로 색칠할 거야?
응.
어떤 모양을 만들고 있어?
어.
읽어봐, 글씨를. 응?
하루가 저무는 것처럼 걱정도 저무는 밤이.
어떤 모양 만들었어?
밤하늘 모양?
음. 가족들과 유익한 시간이 되고 있어?
응.
음. 마지막으로 소감 한번 얘기해봐. 이거 만드니까 어때?
재밌었어.
재밌어?
응.
이따가 그럼 밤에 불 한번 켜볼까?
응.
응. 그럼 색칠 다 하고 얘기해줘.
응.
두 번째 집콕놀이 고수는 고영임 어르신입니다.
어머니, 여기 지금 우리 새긴 거 뭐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한번 읽어주세요. 한번 읽어주세요. 뭐라고 써져 있어요?
꽃보다 예쁜 우리 엄, 엄마인가 뭐 엄마를 사랑합니다가 뭐래.
응, 꽃보다 우리 엄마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수고하세요, 어머니. <laughs>
세 번째 집콕놀이 고수는 송말순 어르신입니다.
음, 안 된다. 선생님 표는 예쁘게 안 된다. 잘 안 되네. 요, 요,
이것도 있나?
응.
이건 뭐야? 하루가, 응. 하루가 저무는 것처럼 걱정도 저무는 밤이기를.
<laughs> 어머니 재밌으셨어요?
그래, 어, 그럼요.
음, 집에 행복하셨어?
행복했지. 어, 그럼. 이 순간 아무 생각 없어.
<laughs> 음, 다행이다.
행복하지. 응. 뭐를 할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거야.
음.
잘 먹으면 되겠더라고.
<laughs> 올해도 이천이십이 년도 행복만 하셔요, 어머니.
진짜로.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번째 집콕놀이 고수는 서순자 어르신입니다.
뭐 이게 하루가
하루가 저무는
아, 저무는 뭐야 저무는
것, 것처럼, 하루가 저무는 것처럼
아, 나도 뭐 걱정도 저, 뭐 저문다.
걱정도 무는 밤이길.
응.
어머님 직접 다 하셨는데 어떠, 어떠셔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다행이다. 아유, 어머니 수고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집콕놀이 고수는 박정애 어르신입니다.
어, 수, 그, 반짝거린 너의 하루, 하루를 응원해.
반짝거릴 너의 <laughs> 어머님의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정말 재밌었어요.
그랬어? 아빠랑 만드니까 더 재밌지? 그래서 저거 잘 쓰고 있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하여튼 편하게 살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그렇게 저기 한 시간 속에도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렇게 늙은이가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만드는 거 재미있고 행복했어요. 고마워요.
아이고, 이모저모로 많이 도움을 주셔서 감사하고, 산내복지관 여러분 너무 애를 쓰세요. 요번에 무드등으로 해서 뭐 여러모로 정말로 노인네들 가려운데 긁어주시는 복지관인 줄 알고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받기만 하고 항상 아, 미안하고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삼 회 영상어워드 아이와 함께 참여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고요. 그 이게 뜻깊은 시간도 주시고 상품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진동이 울리는 펜으로 글과 그림을 그리는 게 어려워 보이는데 집콕놀이의 고수인 만큼 모두 손재주도 고수시네요. 최고 최고. 호호씨, 매회 어워드가 끝나면 너무 아쉬워요. 더 오래 함께하고 싶은데 말이죠. 우리 다음에 또 반갑게 인사하며 만나요. 약속? 우리가 다시 돌아오는 그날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안녕.
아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참여해준 이웃분들께 따뜻한 댓글 부탁드려요.